회원가입 후 대낙 1회 진행 시 무료 대낙 쿠폰 증정.
대낙 사이트 최초 10분 접속과 대낙 동시 진행.
10회권 구매 시 지연 없이 무조건 700원. 대낙은 무조건 짱 대낙.
원래 피파 온라인 팀 컬러 4대장 같은 경우 레알 마드리드, 첼시, 뮌헨 그리고 대한민국이 국룰이었지만 현재 대한민국이 퇴물이 되어버리면서 결국 다른 팀 컬러 사용 비율 4등이 되었는데 바로 그 팀 컬러가 유벤투스인데 그렇다면 유벤투스는 언제 이렇게 떡상을 한 걸까? 결국 작년 10월에 유벤투스 ambassador 시즌 선수들이 나오면서 사기적인 유벤투스 선수들이 엄청나게 많이 나오게 되면서 유벤투스 선수들이 한번 떡상하고 게다가 요즘 금카 선수들이 엄청나게 많이 풀리게 되면서 금카 팀까지도 맛있게 짤 수 있는 상황이고 게다가 레알 마드리드, 첼시, 뮌헨을 제외 그 다음으로 팀이 맛있게 나오는 팀이 유벤투스인 만큼 결국 팀 컬러 이용 비중 4등을 차지한 상황입니다.
이야, 살다살다 유벤투스가 팀 컬러 4등을 먹네. 구독하는데 1초도 안 걸립니다. 구독 한 번씩 눌러주세요, 행님들.